어, hi?
에.
어, hi? 겨울이야, 큰일 났다.
자,
겨울이면 뭐 해야 됨?
안 돼.
겨울이면 얼음 캐야 됨.
나 돌 캐러 가는 김에 얼음 있으면 캐옴.
어, 나 저번에 했던 거 그대로 있네.
아, 그리고 음,
근데 얼음 왜 필요한 거야?
요리할 때 쓰려고.
어.
홀리 쉣. 괜찮겠지. 어, 뭐야? 야, 걔 작아지네, 다시?
뭐긴 뭐야. 당근이지.
자졌다고요?
어.
안 돼.
우리 고기 없나, 고기? 님들 그리고 우리 삼십 일 되면 거인 오니까 준비해야 돼요.
어, 어.
네?
삼십 일 되면 집에 거인 오거든요. 그러면 싸워야 돼요.
대덧.
아, 진짜 볼 때마다 놀랜다, 이거.
와, 얘 뭐야?
제 실버씨 펫.
실버스 이상한 거 타고 댕겨.
그렇습니다.
이상한 거라니 우리의 소중한 친구라고.
워비, 내 친구가 되어줘.
와비. <laughs> 안 돼.
내가 실버씨보다 더 잘해줄 수 있어.
안 돼, 돌아가.
예?
헐, 대박. 바람개비 돌아감, 님들.
어, 그거 동범 건데.
<laughs>
<laughs> 그거 종범이가 만들어 놓은 거.
<laughs> 바람, 바람개비 돌아감.
되게 졸라
레전드.
종범이랑 똑같은 반응인데?
귀엽다, 저거. 아, 나도 줘.
종범이가 <laughs> 만들고 어, 님들 바람개비 돌아감 이랬는데.
그거 내 건데 돌면 내구도 떨어지는데.
와, <laughs> 신기방기. <laughs> 야이.
그거 곤란. 이거 지도 어떻게 봄?
그거 써야 됨.
그니까.
지도 내가 만들어 놓은 걸 써야 돼.
안 돼.
아.
쉑쉑, 저리 가라고.
그러니까 대암씨
오, 많이 넓혔네.
아니야, 근데
씨가 주황 색깔 나무에다가 갖다 해놓고 오라고요?
우리 크라임씬 만들래?
안 돼.
나랑?
보석
나쁘지 않음.
만들어야 되는데.
어, 겨울이라서 벌통이 안 되나,
그 막노동할 사람이 한 두 명 정도 필요함.
안 되나 보다. 집으로 갑시다 그냥.
뭐야.
뭐야, 안 움직였는데 알아서 켜져.
난 그거 한 중이 이때부터 계속 생각하고 있었는데.
우리 헤비 레인 인턴은 무엇을 해야 되냐면
중이 때부터?
캐릭터를 다른 거로 바꾸셈.
헤비레인.
난 걔를 빨리
난 이게 제일 좋아.
<laughs> 캐릭터 바꿔. 대항님,
싫어, 안
우리 헤비 레인 인턴은
근데 이제 삼십 일 되면 우리 그건데 어떻게 됨?
바꿔, 안 바꿀 거야.
이제 자리 옮길 거임. 내일 되면. 우리 헤비 레인 인턴은 대암씨를 따라다니면서 가방이나 하세요.
네.
그거 사례 가방 아니냐? <laughs>
불 붙이.
저 도끼 쓸게요. 곡괭이도 쓸게요.
오.
노답.
어?
아싸.
우리 인턴은
불 붙이기. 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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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일하러 갔다 오.
우리 인턴 지금 일하러 가면 죽어요.
네.
나 일하고 있는데.
안 갈게요.
네?
요즘 인턴들은 빠졌네.
진짜 나 때는 말이야. 어?
그니까 나 때는 말이야.
안 해, 안 해, 안 해.
나 때는 밤에 무서워서 모닥불을 풀로 채워놓지 않으면 움직이지도 못했다 이 말이야.
<laughs>
<laughs> 그거 맞지.
어.
그거, 그거 맞지. 아니, 대암님.
네.
네.
미안해, 얘들아, 미안해.
그래서 여, 이쪽으로 오실 거임?
미안해.
아니면 제가 갈까요?
안 때릴게, 미안해.
어느 쪽으로 가는데?
어?
아, 우리 그쪽 말고 다른 데로 갈 거임.
아, 그러면 내가 집으로 갈게.
우리 집 옆에 아니다. 우리가 그쪽으로 가야겠다. 어, 우리가 그쪽으로 갈게. 제가 지도 만들어주면 그거 쓰면 되고 일단은 우리가
응, 응.
세장은 뭐예요? 세장 수확하기.
<laughs>
가, 가지마.
똑같은 짓 한다.
어,
그 새가 죽으면은 님도 죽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laughs>
까마귀.
실제로 죽는 거예요, 알겠어요? 님 찾아갈 거예요, 진짜.
<laughs>
까마귀.
그 새가 죽으면은 우리 다 굶어 죽어요. 아시겠나요?
나 까마귀 들고 있어요.
근데 왜요?
우클릭하면 죽인대.
다시 넣으세요. 아, 참고로 괴물은 아마 호스트 쪽으로 갈 겁니다.
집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오, 이거 뭐임? 오, 이거 뭐임?
네?
괴물이 내가 전에 경험상으로 봤을 때 호스트가 있는 쪽으로 간다.
어? 어? 잠깐만.
근데 우리는 괴물을 죽일 거기 때문에.
아, 그래서 내 쪽으로 온다는 소리였어?
음.
죽이라고요?
왜 나만, 왜 나만 없음?
뭐가요?
아니?
내 주변엔 아무도 없어.
어? 나 갈퀴 놓고 왔다 집에.
어?
역시 우리 가방.
막 쿵쿵거린다, 막.
님들 뭐 검은색 떠요, 님들아.
여구가 쿵쿵거린다고요? 그러면 그쪽에 있는 건데?
쿵쿵거린다고요?
쿵쿵거림. 어?
어?
쿵, 쿵.
어, 어, 어,
그러면 그쪽에 있는 건데?
괴물 그쪽에 있는데?
크,
어?
어라? 어라?
잠깐만.
크, 크크.
어라? 우리 다시 집으로 가야겠는데?
지금, 지금 해피 어디 있음?
집에 있음.
우리 다시 집으로 가야 됨.
크, 네,
해피가 집에 있다고?
아니야, 오고 있는데.
크크.
그거 아침 되면은 거인 보일 거예요.
얘 어떡함? 아니, 미쳤는데? 불 질렀는데 바로 앞에 거인이 있어요.
어.
불을 질렀다고요?
벌 받은 건가? 어, 불 꺼졌어.
우리가 간다. 어.
불 꺼졌어, 불 꺼졌어, 불 꺼졌어.
간다.
어, 아! 날 발견했어. 미친, 정신 나갈 것 같아.
우리가 간다.
우리가 간다.
어디야? 집 위에, 집 위에라고요?
집 위, 위쪽으로 올라오고 있었는데.
우리가 간다.
여기.
잠깐만, 이거 그림자 좀.
아!
안 돼!
해피 죽었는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따라오셈.
어, 해피플라워다. <laughs>
어,
거기서 위로 쭉 올라, 지금 쭉 올라.
귀신이 되어 탐.
유령이다, 유령.
가장자리 쪽.
귀엽, 귀엽다.
어, 거기 아닌데?
어? 거, 여기 아니라고?
여,
올라오라는데?
어, 나, 나 갑자기,
위로, 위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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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 추워. 치, 나 추워. 나 추워.
춥대. <laughs> 재밌다. <laughs>
괴물이다.
이거 두 번 때리고 도망치면 돼.
어,
기계인간인가?
괴물이다, 괴물.
개, 우와, 어.
나도 싸우고 싶은데.
아,
나도 싸우고 싶.
어, 나, 나 쫓아온다.
아니, 그림자가 너무 많아.
아니, 걔 작아졌어, 하필.
나도 싸우고 싶.
아니, 님들.
<laughs> 집이 어디일까?
Kiting! Kiting해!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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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실버씨 kiting!
아, 어그로, 어그로. 아,
다시 태어났다.
어, 나 죽었다.
아오.
실버씨 컷.
아오!
난 도망갈래.
대암씨 컷.
도망갈래.
Hi?
내가 간다.
아이?
이거 F제 때리는 거.
아야. 어.
미안하지만 실버씨는
어, 거인 잡았다.
오, 나이스.
나 아비게일 언제 볼 수 있어?
어, 봄, 봄 됐다!
나무꾼! 미션을 주겠다.
정범씨랑 똑같은 루트 타네.
미쳤다, 봄 됐다. 개, 개 좋다.
리얼.
너무 좋다. 살 것 같다.
어미다.
봄 됐으니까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그럴까?